여러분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여러분들에게 편안한 영혼의 등대가 되어줄 영혼이 춤추는 도서관 진행자 김윤아입니다. 뜨거운 여름, 한 줄기 대지를 적시는 빗소리가 가슴을 시원하게 적셔주는데요. 비가 오면 왠지 센티멘탈해져서 창넓은 카페에서 향그러운 커피 한 잔을 앞에 놓고 노래 한 곡을 들으면 그보다 또 행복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오늘은 비가 전하는 말이라는 주제로 이해인 시인의 비가 전하는 말과 허형만 시인의 영혼의 눈 준비했습니다. 처음 들려드릴 시가 이해인 시인의 비가 전하는 말인데요. 이해인 시인은 담백하고 소박한 시를 많이 쓰셨습니다. 부산 KBS 방송국 근처에 있는 성 베네딕토 수도원에서 생활하고 계시는데 그래서 그런지 더 친근감이 가는 분이기도 합니다. 그럼 먼저 비가 전하는 말 들어보겠습니다. 비가 전하는 말, 이해인. 밤새 길을 찾는 꿈을 꾸다가 빗소리에 잠이 깨었네. 물길 사이로 트이는 아침, 어디서 한 마리 새가 날아와 나를 부르네. 만남보다 이별을 먼저 배워 나보다 더 자유로운 새는 작은 욕심도 줄이라고 정든 땅을 떠나 힘차게 날아오르라고 나를 향해 곱게 눈을 흘기네. 아침을 가르는 하얀 빗줄기도 내 가슴에 빗금을 그으며 전하는 말. 진정 아름다운 삶이란 떨어져 내리는 아픔을 끝까지 견뎌내는 겸손이라고. 오늘은 나도 이야기하려네. 함께 사는 삶이란 힘들어도 서로의 다름을 견디면서 서로를 적셔주는 기쁨이라고.
진정 아름다운 삶이란 떨어져 내리는 아픔을 끝까지 견뎌내는 겸손이라고. 네, 시의 한 구절입니다. 내리는 빗속에서 이런 아름다운 시선을 가질 수 있는 시인의 눈, 참으로 아름답게 느껴지는데요. 시는 가장 아름다운 언어이자 가장 정화된 언어입니다. 마음이 어지러울 때 가끔 시를 소리내서 읊어보면 비온 뒤 맑은 날이 되듯이 마음도 평온해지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이렇게 맑고 정화된 언어인 시를 읽어보는 것은 우리의 바른 언어 생활에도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시는 허형만 시인의 영혼의 눈입니다. 먼저 한번 들어볼까요? 영혼의 눈, 허형만. 이태리 맹인 가수의 노래를 듣는다. 눈먼 가수는 소리로 느티나무 속잎 틔우는 봄비를 보고 미세하게 가라앉은 꽃그늘도 본다. 바람 가는 길을 느리게 따라가거나 푸른 별들이 쉬어가는 샘가에서 생의 긴 그림자를 내려놓기도 한다. 그의 소리는 우주의 흙냄새와 물냄새를 뿜어낸다. 은방울꽃 하얀 종이 울린다. 붉은 점 모시나비 기린초 꿀을 빨게 한다. 금강소나무 껍질을 더욱 붉게 한다. 아찔하다. 영혼의 눈으로 밝음을 이기는 힘. 저 반짝이는 눈망울 앞에, 소리 앞에 나는 도저히 눈을 뜰 수가 없다.
영혼의 눈으로 밝음을 이기는 힘. 저 반짝이는 눈망울 앞에, 소리 앞에 나는 도저히 눈을 뜰 수가 없다. 맹인 가수의 노래 속에서 시인은 영혼을 읽어내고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글, 그리고 사랑을 싹 틔우는 좋은 말. 이런 것들이 시 속에는 참 많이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한 끗 차이 말인데도 시를 읽으니 마음이 맑아지는 느낌을 받게 되는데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비 오는 날 함께하면 더 좋은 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비가 전하는 말이라는 주제로 이해인 시인의 비가 전하는 말과 내면의 성찰을 아름다운 시선으로 적은 영혼의 눈 함께 했습니다. 오늘 시의 산책 즐거우셨나요? 영혼이 춤추는 도서관은 여러분들에게 아름다운 영혼의 길잡이가 되겠습니다. 다음 주에 또 행복한 시로 함께 할게요. 안녕.